오늘 운동은 한발 브릿지 운동입니다. 무릎을 구부린 상태로 눕고 양손으로 지면을 지그시 누르며 엉덩이를 들어줍니다. 엉덩이를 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 반대쪽 손과 맞닿도록 합니다. 그 다음 지면에 발 뒤꿈치가 살짝 닿은 뒤 이전 동작을 반복하면 됩니다. 주의사항으로 허리는 과도하게 젖히지 않도록 하고 든 다리가 반대쪽 손과 맞닿을 때는 고관절의 굽힘이 구십 도가 넘지 않도록 합니다. 이 운동은 코어 훈련 및 볼기근을 강화시키고 사지의 선택적인 움직임을 유도합니다. 추가로 지지다리의 반대쪽 팔도 지면을 함께 눌러줘서 후방사슬을 자극시키는 기능적인 운동입니다.
I can't deny you. I can't deny I can't deny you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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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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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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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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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Will you stay with me until tomorrow?